안녕하세요. 건축공학 종합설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의 프로젝트 제목은 집중 케어 센터 프로젝트입니다. 주제 선정 이유로는 한국의 천명당 병상수는 십이 점 삼 개로 오이시디 국가들의 평균의 약 세 배로 충분한 수준이나 공공병상의 수는 천명당 일 점 삼 개로 전체 병상 중 십 퍼센트 수준이며 오이시디 국가들과 비교하여 칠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. 올 초 코로나 사태로 인해 더욱더 관심이 커진 음압병상의 수 역시 국가지정 음압병상은 전체 이십 퍼센트밖에 수-, 되지 않아 의료원 신축을 통해 해당 지역 의료복지를 향상하고 위기경보 발령 시 부족한 병상 및 공공의료시설을 확충하기 위해 이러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성공 사례로 명지병원을 분석한 결과 다른 실들과 격벽을 통해 물리적으로 완벽하게 분리시켜 음압구역과 아닌 부분을 구분될 수 있도록 하고 재난 또는 시설의 고장으로 시설의 음압 해제 시 감염병 전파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동선을 배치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. 다음으로 의료원의 필요 지역과 부지 선정에 전국의 의료원 개수를 비교했을 때 울산광역시의 기관수는 한 개소, 한 개소로 전국 비율의 영 점 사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아 인구 백십만 도시의 의료원 부재를 해결하기 위해 울산 지역에 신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. 부지 선정으로는 에이비씨 세 가지 상조, 장소를 다섯 가지 항목으로 가중치를 두어 비교하였습니다. 최종적으로 총계 팔십팔 점 중구 복산동에 위치한 C지역이 가장 적절하다는 결과를 얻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프로젝트 개요로는 중구 복산동에 위치하는 규모 지상 십 층, 지하 일 층 의료시설로 연면적 오만 사천구백팔십 제곱미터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 형식의 의료원을 계획하였습니다. 실구성으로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각 종합병원 수준의 진료시설과 각종 검사실, 수술실, 관리부를 배치하고 오 층부터 십 층까지 음압병실을 포함한 병동을 구성하였습니다. 지하에는 사백십육 대가 주차 가능한 주차장과 기계공조실을 설치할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는 주요 공정별 공사비 산출 내역입니다. 제곱미터당 공사비는 약 이백칠십만 원으로 총 공사비 약 백사십구억 원으로 예상되며 그중 건축 공사비가 오십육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건축공사의 세부 공종에 따른 금액과 비율을 나타낸 표입니다. 그 아래로 기계, 전기, 조경, 소방, 통신 순으로 많은 비율을 차지하며 그에 따른 정확한 비용은 아래쪽 표에 나와 있습니다. 다음은 프로젝트 총괄 공정표입니다. 약 공기 이 년 육 개월로 예상되며 그에 따른 세부 공정 일정입니다.
이번 프로젝트에 적용된 친환경 에너지 절감 기술은 비아이피브이 태양열 시스템과 지열 냉난방 시스템, 태양열 급탕 시스템으로 각각 규모와 수익 설치비를 산정해 보았을 때 병원이 사용할 에너지의 삼십 퍼센트를 신재생에너지로 충당 가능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왔습니다. 또한 그 금액을 환산해 봤을 때 연간 육억 원으로 약 팔 년 후 설치비를 모두 회수 가능하다는 결론입니다. 총 공사비 이 년 육 개월, 총, 아니, 총 공사기간 이 년 육 개월, 총 공사비 일억, 아유, 백사십구억 원으로 약 이천 개의 병상을 갖춘 종합의료를 설립하는 거, 이번 프로젝트는 의료시설, 의료시설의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문제 해결과 취약한 지방의료를 확충할 수 있다는 기대를 하며 요즘 코로나십구와 같은 비상사태에 대한 중환자 병상과 음압시설의 유연한 대응체계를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.